오 년 전부터 몸이 아파서 수술 받으니까 직장을 그만두면 어떻겠냐 자꾸 옆에서 종용을 받았다 이 말이죠.
그래서 정신과 약도 먹고 막 그랬어요. 네, 네.
My God. 어깨가 굳어져 있더라고요. 음.
마, 네.
오른쪽 맞지? 이렇게 지금 음. 너무 힘들어하잖아요. 어. 이렇게 해서 힘들어하는데 지금 보니까 굳어져 있기도 하고 팔이 안 돌아갔는데 뼈가 이렇게 가서 아래로 이렇게 돌출이 돼 있어서 얘하고 부딪히는 거예요.
네.
일단 힘줄하고 애들이 다 있거든요.
네. 네.
어, 그래서 이 부분을 요것만 없애주면 돼요. 요거 없애주고 지금 여기 염증이거든요.
네. 네.
요거 레이저로 제거해주고 바로 팔 쓰면 돼요.
어.
수술 시간은 딱 십 분뿐이 안 걸려요. 어깨만 마취하고 수면한 상태에서 하고, 수술하고 나서도 뭐 일상생활이 못 하는 게 아니라 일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다 하실 수 있어요. 한 달쯤 되잖아요. 한 달쯤까지는 누구나 뻑뻑하고 굳어지고 불편해요.
네.
그래서 제가 딱 수술하고 한 달 후에 그때 만져보고, 그때까지는 뭐 수술 뒷고 때 물도 좀 살 수 있고 굳어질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.
네.
정상적으로. 그래서 그때 해서 내가 그걸 제거를 해주고 풀어주고 그러면 그 다음 날부터 바로 되게 편해져요.
아, 그래요?
여-, 여기는 그런 상태예요.
음,
그러니까 한 달 후부터는 뭐 힘든 일도 하고 운동도 하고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얘기를 해드려요. 목 수술 언제 하셨지?
십구 년도에 했는데,
십구 년도, 그럼 벌써 오 년 됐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오 년 전부터 몸이 아파서 수술 받으니까 직장을 그만두면 어떻겠냐 자꾸 옆에서 종용을 받았다 이 말이죠. 아, 그러면 직장생활 막 굉장히 마음이 괴로웠겠다. 직장을 나가면서도.
그래서 정신과 약도 먹고 막 그랬어요. 네, 네.
My God. 아.
그러다가 이제 안 되니까 그만두는 게 낫다. 그러고 이제 그만둔 거죠.
근데 꼭 이런 것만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앞으로 오십 년을 더 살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경험들이 이제 본인 자기 관리, 자기 그런 몸 관리나 건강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누구보다도 잘 깨달았거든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남은 오십 년 동안은 이거 별거 아니잖아요. 재미나게 오히려 두 배로 세 배로 더 잘 살면 되잖아요.
네.
네네.
그렇게 합시다.
감사합니다.
어깨는 싹 잃어버, 잃어버리고 살게 해드릴 수 있어요.
네.
네.
네. 감사합니다.
예, 염려 말아요.
감사합니다.